아, 오늘 정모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저희 간단하게 자기소개 돌아가면서 해볼까요? 저는 non-binary homo flexible gender queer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androgyne hetero flexible asexual입니다. 어, 그럼 저는 초 울트라 스펙트럼 다이나믹 개짱 레즈입니다. 찡긋! 야, 나 요즘 해나랑 썸 탄다? 헐, 대박. 어쩌다 만났는데? 그냥 사진 찍다 만났어. 그럼 만날 때는 바다에서 데이트하는 거야? 너? 어, 뭐 바다 좋긴 하지. 막 전복도 따다 주고 그래? 응. 아, 부치 까오가 있지. 아씨, 잘 안 열리네. 뭐야, 너 그것도 못 따? 이리 줘봐. 내가 따줄게. 아, 진짜? 자. 야, 내가 다음에 끝내줘. 그러지 말고 오늘부로 네 인생을 끝내버리자. 너 우리 단체 사진 걔 잘려서 나갔어. 어, 걔 너무 게이 티 나서 내가 잘려서 올렸는데? 와. 걔 때문에 나까지 레즈로 보면 어떡해. 아니, 아예 어울리질 말던가. 야, 있잖아. 내가 아는 레즈 친구가 말해줬는데 다중연애라는 게 있대. 너 그거 아우팅이야. 어? 나 누군지 안 말했는데? 어쩌라고. 너 그거 아우팅이라니까? 미친. 야, 클럽 가자, 클럽. 클럽? 그래. 어, 자기야! 헐, 헐, 자기 왔어? 어, 자기, 자기. 자기 오랜만 자기. 대박. 나 오늘 여기 자기 보러 왔잖아. 넌 도대체 자기가 몇 명이야? 야, 야. 우리 이쪽 맞추기 노래하자. 저 사람 맞춰봐. 뚜벅뚜벅, 뚜벅뚜벅. 어, 야, 쟤는 딱 봐도 일반이지. Hetero, hetero. 아무것도 몰라. 아, 메데이아 프시케 사귀라고. 왜 안 사겨? 결혼해.